자, 또 큐짱은 사당 공략을 위해 녹화를 시작했습니다. 내 위치를 먼저 보여줄게요. 여기 지금 보라색 이쪽 향해 가고 있고 제 위치는 여기입니다. 근데 여기가 사당 챌린지인데 저기 가기가 힘든 이유가 좀 모래폭풍 때문에 갈 수가 없대요. 아, 역시 일본 게임이구만. 센스가 다 일본 게임 센스더라고. 여기를 통과하는 방법을 말해드리자면 일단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말해줄게. 모래폭풍에. 이게 모래폭풍 들어가면 맵이 꺼지잖아. 근데 여기서 사당을 가리키는 동상들이 있대. 동상들의 손의 위치를 보면 사당까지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들어왔죠? 동상이 안 보이는데 중요한 건? 잘 가고 있는 거 맞아? 아는 척하면서 녹화 영상 켰는데 근데 지가 모름. 응? 엔딩을 결국에 못 봤구나. 어, 진짜 못 찾겠다. 근데 이거 이렇게 맵 딱 꺼져버리니까. 어? 동상, 동상, 동상. 동상 보이죠 저거? 잠깐만. 동상이 검 위치가 저쪽이었지? 이쪽으로 갑니다. 아, 저쪽이래. 오케이, 오케이. 이쪽이래. 그 동상에 검이 가리키는 방향 보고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. 자, 또 보죠? 자, 이쪽이라고 합니다. 믿고 가는 거지. 가다 보면 당도할 수 있잖아. 아, 또 동상이 안 보이는데?
응? 없는데? 너무 지나왔나? 다시 가볼게요. 아, 뭐죠? 저기라고 합니다. 저기 알았어. 저기 갈게. 갈 수 있으면 갈게. 아, 빨리. 아, 뭐 하는 거야? 얘 꼈어, 얘 꼈어. 얘 꼈어. 아, 됐다, 됐다. 동생이 가리키던 방에 여기가 맞기를. <laughs> 열심히 끼웠다가 만두당해서 빡쳐서 껐어? 빡치지. 이거 뭐야? 위래, 위, 위래, 위래, 위래. 이 동상이 위래. 진짜? 동상. 어, 저쪽이라는데? 확실해? 믿고 간다, 나. 여기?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내가 그냥 걸어갈래. 얘 타고 다니까 더 힘든 것 같아. 버려, 버려, 버려. 쟤 마음에 안 들어. 아, 얘네가 날 갖고 노네. 그지? 날 갖고 놀아, 지금 막. 저기? 알았어, 알았어. 우와! 사당 왔죠? 눈앞에 보이죠? 이런 식으로 동생이 가르쳐주는 그 방향 보고 오면 됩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오면 저거 안 타고 다니는 걸 추천할게요. 쟤 때문에 더 힘들어. 제가 가만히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어서 일단 온 김에 뽀까뽀까 허브 별로 없거든요. 저 많이 주워가야 돼. 어, 그리고 자라시 있다. 자라시. 돌아갈 때 타고 가라고 주나봐. 비리비리 허브. 허브는 일단 주워야 돼. 왜냐면 그거거든. 삼 단계 방어 업그레이드 재료로 쓰일 때가 많아요. 그래서 허브는 최대한 많이 줍는 걸로. 오케이. 이제 들어가 봅시다. 키마즈스의 사당이네. 어, 힘들었다, 여기까지 오는 거.
가자! 키마즈스의 사당. 심지어 사당 챌린지. 아구, 그 게임 얼만데요? 얼마길래? 뭔데 이거? 일단 뭐 이렇게 공 날라다니죠 지금. 나 공략은 안 봤거든 여기. 오는 법만 보고. 저거 빠 때린 것 같은데? 얘는 뭐야? 자, 날라다니는 공이 하나 있고요. 잠긴 문과 보물상자가 있습니다. 저 배터리 날라다니는 거 잡을 수 있을라나? 어, 잡히나봐 얘. 그죠? 어이씨. 날 갖고 놀아? 잡아보도록 합시다. 날아가는 걸 잡아야 되나? 여기 오는 걸 잡아야겠다. 그 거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잡았다. 일단 배터리를 갖고 왔죠? 오케이, 오케이. 여긴 바로 여기가 열리고, 보물상자 먹고 가자 우리. 저쪽에도 뭐 있었나? 못 본 것 같은데 여기서는? 아, 이 안에 있구나, 그죠? 여기 안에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 먹다가 나 뚝배 깨지는 거 아니지? 떨어져가지고. 방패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어, 여기. 는 뻥입니다. 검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잡고 그냥 저기다 갖다 대는 게 끝이었나봐. 생각보다 간단했죠? 자, 클리어. 만 오천 원? 비타판만 있어? 어이쿠. 나 근데 게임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, 물론 그런 게임만 골라서 하긴 했지만 지금까지 닥소울도 그렇고 아무튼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젤다도 좀 그런 편에 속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.